이수영은 광원산업 회장이며 이제 거의 90세입니다. 박서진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이고 최근 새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최근 이수영 회장은 재산상속 유언장에서 박서진을 언급했습니다. 이 소식은 대중과 연예계의 궁금증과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수영 대표와 박서진의 관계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한 명은 사업 분야에서 일하고 한 명은 예술 분야에서 일합니다. 이수영과 박서진도 관계 사실을 밝힌 적이 없습니다. 최근 두 사람이 함께 식사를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박서진은 항상 이수영 회장의 옆을 걸어다니며 그녀를 도왔습니다. 박서진은 어머니를 모시는 아들처럼 이수영 회장을 예의 바르고 배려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분명 모녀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은 둘 사이의 관계가 매우 가깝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를 본 팬들은 이수영 회장이 박서진을 입양했을 것이라는 추측을 내놨습니다. 과거 박서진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회장은 박서진의 트로트 가수 행보의 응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수영 회장은 과거 인터뷰에서 지금 듣고 있는 가수가 누구냐는 기자의 질문에 박서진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이수영 회장은 박서진이 어릴 적 처절한 처지였지만 자신이 열정을 좇는 박서진의 성공 의지에 감탄했습니다. 박서진은 가난한 가정에서 나고 자랐고 부모님은 병들었고 두 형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박서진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일하기 위해 학교를 그만둬야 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여건도 트로트 가수의 꿈을 꺾지는 못했습니다. 박서진은 미스터트롯 출연 후 시청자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습니다. 현재 이수영 회장과 박서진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주변의 모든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목소리를 낼 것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박서진에 대한 항상 변함없는 지지의 목소리를 내왔기 때문에 이수영 회장이 박서진을 입양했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